어. 어, 나 이제 서울 와서 집 도착했어. 아, 오빠한테도 김치 가져가라고 할게. 오빠? 김태용 지네 집에 있겠지? 아, 또 여기 있네. 엄마, 내가 나중에 전화할게. 왜 또 둘이서 여기서 이러고 있어? 잠깐만. 왜 바닥이 따뜻해? 내가 싫어하는 두 부류의 인간이 있거든. 우리 집 에어컨 켜는 놈, 보일러 켜는 놈.
아, 진짜 미안해. 내가 진짜 다시 안 그렇게 규남아.
내가 여름에 알려줬잖아. 남친도 예외가 아니라는 걸.
예스나미, 예스나미.
보일러 누가 켰어?
어?
실내 온도 이십오 도로 누가 맞춰놨는지 말해.
규남아, 근데 그건 진짜 내가 기억이 안 나서 그래.
그럼 내가 기억나게 도와줄게. 음. 안녕.
어, 야, 야, 이거 안 돼, 안 돼.
일단 한 발,
아! 아! 진짜 쌌어! 진짜 쌌어!
두 발.
아! 아! 찜찜해! 아, 찜찜해!
다음은 양말이야.
나 진짜, 나 진짜 몰라. 그건 누군지 몰라. 기억이 안 나, 진짜로.
보일러 킨 거 누군지 기억 안 나면 보일러 켜놓고 창문 연 놈 누군지 말해.
그, 그거는, 그거는 태용이 집이 좀 후끈한 것 같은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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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무 찜찜해. 양말 좀 벗게 해줘, 제발.
왜? 또 창문 열어서 말리면 되잖아.
진짜 미안하다, 규남아. 내가 잘못했다, 진짜로.
그럼 말해.
어?
누가 아침까지 보일러 켜놨는지 말하라고.
나 진짜 기억이 안 나, 진짜로. 어, 진짜로.
음, 잘 모르시지?
야, 야, 그거, 야, 그거 진짜, 그거 진짜 가죽이야, 그 찐이야.
나도 알아.
규남아, 규남아, 내가, 내가 이제부터 네 개야. 와, 꼬리, 꼬리 살랑살랑! 꼬리 살랑살랑! 야! 임마! 야, 김규남, 나, 나 네 오빠야! 나 네 오빠라고!
김태용 씨가 오빠가 아니라 이번 달 가스비가 오바예요.
안 돼!
아휴, 그러니까 전기장판 위에만 올라가 있었으면 좋았잖아.
아, 진짜 미안하다. 난 아닌 거 하나만 주라, 제발.
자, 이제 게임 하나 할 거야.
게임?
눈치 게임.
스카! 스카!
근데 둘이서만 하는 눈치 게임이니까 먼저 말하는 사람이 살겠지?
누나, 이거, 이거 물 묻으면 안 되는 신발이야. 이거 절대 물 묻으면 안 되는 건데, 이거.
나는 한 사람만 필요해.
말 안 하는 사람은?
물에 빠진 쥐새끼 되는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비밀은 철저히 지켜줄 테니까. 자, 그럼 눈치 게임 시작. 말해. 빨리 말해. 빨리 말해.
아, 아, 잠깐만!
말해.
내가 꼈어. 내가 꼈어. 어제 진짜 너, 너무 추워서 내, 내가 꼈어, 보일러. 태용 형님은 진짜 아무것도 몰라.
브라보! 나가.
뭐?
나가라, 맘 바뀌기 전에.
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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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혁준아. 혁준아. 형님. 형님 괜찮으세요? 형님 뭐라고 하셨어요?
나 내가 했다고 했어.
저도요?
어, 차가워. 아, 나 발이 너무 차가워.
내가 켜놓고 나갔나 보네.